자, 오늘은 요거 얘기를 해봅시다. 환영검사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래도 나름 환영검사 많이 키웠고 47레벨에 45렙째 9개 들고 있고, 지금 하나는 허리띠 만들면 되는데 아직 재료가 없어갖고 심연석이 없어서 못 만드는 상황이고, 나름 열심히 했습니다. 탱킹도 많이 해봤고 딜도 많이 해봤고 사냥도 열심히 해봤는데 거기서 나오는 느낀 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장검입니다. 기본 스탠스인데요. 딱 그 스킬 세팅을 보면은 얘는 그 암살자, PVP에서 암살자 도적 같은 느낌. <laughs> 상대의 뒤를 노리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이동기가 무려 2개나 있어요. 환영쇄도 같은 경우에는 상대한테 쑥 지나가는 이런 non-targeting 스킬이고요. 배후의 일격은 상대방 뒤에 들어가서 기습을 하는 이 타겟팅 스킬입니다. 근데 이제 이 보시면 이런 것들 막 몹들이 막 눕고 이러잖아요. 근데 유저 상대로는 이런 거 없습니다. 넘어진 몬스터 전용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요거 봤을 때 이거 CC기가 있구나 하실 텐데 그거 없고요. 일단 얘한테는 CC기가 하나 있긴 한데 조금 못 믿어요. 못 믿었는데 보시면 요게 있어요. 1에서 3초입니다. 암기 투척. 요게 이제 아키룬을 조금 이제 성장시키면은 요 지속 시간이 많이 올라가는 편이고요. 고급 같은 경우에는 2에서 4초, 1초씩 늘었죠. 그 다음에 영웅을 갔을 때 4에서 8초, 조금 이제 유의미한 수치가 됩니다. 1에서 3초는 너무 짧죠. 짧은데 대신 요게 있어요. 사실 이거는 디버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암기 투척은 나중에 영웅까지 가지 않는 한 그냥 디버프다. 자동 사용을 하시는 걸 그냥 추천드립니다. 이게 쿨이 좀 길기도 하고 마나 소모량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수면이 중요한 게 아니라 치명타 내성과 이 방어력 감소 뭐 이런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항상 켜놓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자동 사냥할 때는 전 이런 건 이제 거의 다 켜놓는 상태인데, 보시면은 이제 피해 저항이라든지 이런 게 또 좀 많이 붙는 상태이기 때문에 치명타 증가, 버프 스킬을 가지고 있는 베이스 스킬 어느 정도는 유지를 시켜주시길 바라고요. 일단은 이 장검 스탠스가 <laughs> 레이드 돌 때 보스를 잡을 때도 하나는 필요한 이유가 바로 요겁니다. 죽음의 표식, 바로 반각이에요. 반각. 10초마다 MP 소모량 6, 상당히 크긴 한데 얘가 이게 정말 좋은 거예요. 약화를 5초 동안 방어력 3 마이너스. 이것도 이제 아키룬이 이제 좋은 걸 끼면 낄수록 감소가 많이 되겠죠. 일단 저는 아직 아키룬 작업을 많이 안 했는데 요거 장검 스탠스 확실히 열심히 하실 거면은 좀 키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요런 게 핵심이다. 암기 투척과 죽음의 표식으로 상대의 반각을 해가지고 보스 잡을 때 반각이 정말 중요하거든요. 아군이 뭐 20명, 30명이 때릴 때 이게 다 반각이 적용된 상태로 때리기 때문에 이런 디버프는 없으면 안 되겠죠. 그래서 보스를 잡으러 가실 때는 하나 정도는 요거 장검 스탠스로 저는 맞춰달라고 하는 편입니다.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른 것들은 뭐 크게 뭐 다르진 않다. 좀 PVP에 특화된 녀석이다. 그리고 요게 있죠. 이 환영쇄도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은신이 없습니다. 그냥 non-targeting 이동 스킬인데 이 희귀가 되면서부터 희귀부터 은신이 붙어요. 은신이 3초, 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은신 지속 시간이 길어지고 막 이런데 뭐 또 회복도 되고 뭐 이런 게 있거든요. 좀 이제 PVP 하는 느낌이 좀 듭니다. 저는 이제 요거를 보스몹 잡으면서 와인향의 수호자 잡으면서 좀 얻게 됐고요. 나름 쓰는 맛이 쏠쏠해요. 재밌습니다. 그리고 얘한테 이제 핵심 딜기는 신속한 일격. 요게 이제 아퀴룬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연속 사용이 되면서 데미지가 엄청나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. 요거 이제 무조건 자동 사용 해주시고, 제가 이제 이 두 개는 자동 사용을 꺼는 이유가 보통 레이드 때 제가 이걸 쓰거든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이제 전투 뭐 PVP 이런 게 없어가지고 PVP 할 때도 저는 이걸 꺼놓을 것 같아요. 내가 필요할 때 이동하고 싶을 때 이걸 써가지고 하고 싶은데 자동 사용을 하면 내가 원하지 않을 때도 막 지 알아서 이동하니까 문제가 될 수 있겠죠. 적재적소에 쓰기 위해서. 그리고 보탐을 하다 보면은 장판이 많이 깔리는데 이런 거 막 자동 사용으로 걸어버리면 피해야 된 걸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. 피해야 될 걸 맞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요거 이 자동 사용을 좀 꺼놓는 편이에요. 요 두 개가 이제 꺼놓는다. 저는 다른 건 다 켜놓고 이런 식으로 돌리면 나름 마나 소모가 그렇게 크지도 않고 괜찮더라 라고 설명을 드립니다. 그리고 주문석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신속한 일격 같은 경우가 데미지를 많이 주는 편이기 때문에, 그리고 재사용이 좀 짧죠. 6초짜리인데 재사용을 많이 올린다? 별로예요. 제가 봤을 땐 요거는 일단은 마나 소모량이 크다 싶으면은 마나 소모량에 대해서 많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보시면 6초에 14 쓴다는 거는 굉장히 많이 쓰는 거거든요. 초당 이 정도 이상을 쓰기 때문에 이 정도만한 스킬이 없어요. 이렇게 많이 쓰는 스킬이. 그래서 만약 요 장검 위주로 하시겠다 하신다면 마나 소모, 그러니까 사냥을 장검으로 하실 일은 별로 없을 텐데 그래도 내가 장검에 좀 꽂혔다 하신다면 마나 소모, 혹은 PVP용으로 쓰겠다 이런다면 이제 위력 위주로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위력 증폭을 해가지고 위력 데미지를 많이 줄 수 있게, 얘가 이제 핵심 데미지 딜링 스킬이니까 이렇게 맞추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자, 다음 환영검은 다음 시간에, 이 환영검 같은 경우는 이제 잠깐 말씀드리자면은 얘가 이제 주력 데미지 딜링 스탠스예요. 뭐 레이드라든지 사냥이라든지 아주 보편적으로 데미지를 많이 줄 수 있는 스탠스인데, 요거는 다음에 환영방패는 좀 이제 서브 탱킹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